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무리를 가르치시고 계셨습니다. 마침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사실을 먼저 알게 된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서 찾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말하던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동생들이냐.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라고 말씀하셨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어머니요 내 형제요 내 자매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들이냐, 이 말을 예수님의 가족들이 직접 들었다면 정말 섭섭했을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처음부터 믿은 건 아닙니다. 어, 성경을 보면 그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느 유월절날 예수님께서 아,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고 집에 계시게 되자 동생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 스스로 나타내기를 힘쓰면서 스스로 숨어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당장 올라가라 그럽니다. 뭔 말인가 하면 조롱하는 말입니다. 그토록 세상에 이름을 나타내더만, 이름을, 세상에 이름을 내려고 힘써더만 왜 이 좋은 기회를 놓치고 있냐, 왜 집에만 처박혀 있냐, 빨리 가서 이름을 나타내, 이 말입니다. 조롱하는 그런 말을 했고요. 마가복음 삼 장을 보면 오늘 본문과 똑같은 기사가 적혀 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왜 왔는가 하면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습니다. 미쳤다고. 밥 안 먹고 굶어가면서까지 병자를 고치죠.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돌아다니죠. 귀신 쫓아낸다고 그러죠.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를 미쳤다고, 물론 걱정돼서 왔겠죠. 어, 밥도 안 먹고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가족들이 예수를 미쳤다고 하는 거나 어제 바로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귀신 들렸다고 하는 거나 비슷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진짜 강조점이 뭔지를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진짜 강조점은 믿음입니다. 믿음. 마태복음 십이 장 전체가 예수를 믿지 않는, 받아들이지 않는 바리새인들과 악한 무리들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슨 말이, 말씀인가 하면, 즉 어, 자신을 믿는 자가 자신의 가족이다. 즉 가족이라 할지라도 자신을 믿지 않는 자는 자신의 가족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혈연 공동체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피붙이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 영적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천국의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혈연 공동체를 아예 내팽개치신 건 아님을 알 수 있죠. 십자가에서 어머니를 부탁할 정도로 그렇게 쌀들이 챙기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가 자신의 가족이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까? 아, 믿는 자, 자신을 믿는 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표현하지는 않았죠. 오십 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나의 가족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아버지의 가장 우선적인 뜻은 아버지가 보낸 자를 믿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이 나를 보낸 자를 믿는 것이 나의 뜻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를 계속 안 받아들이고 안 믿, 안 믿으니까 예수님께서 오죽 답답하면 계속 십이 장에서 계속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 나를 믿으라, 나를 받아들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예수의 가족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것이 또 천국으로까지 우리의 삶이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이 장 전체가 나의, 나를 믿으라는 것이고 나의 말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나의 가르침대로 살아라는 이야기거든요. 어, 여러분, 진정한 예수님의 가족은 어, 딱 두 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말씀을 따르는 것. 예수님께서 누구의, 누구에게 손가락 이렇게 손을 가리키면서 내, 내 형제여, 내 자매라고, 내 어머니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제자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며, 오늘 손을 내밀며 내 형제여, 내 어머니다, 내 동생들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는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족이란 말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말과 동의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예수님의 가족인가? 정말 예수를 믿는가? 다른 것을 믿지 않고 정말 예수를 믿는가? 또 예수님의 말씀을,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가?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만을 따라 살아가는가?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가족이 아니고 제자가 아닌 것입니다.
아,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어, 정말 오늘 찬송했듯이 힘들어도 힘들어도 예수를 믿고 힘들어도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 그 가르침대로 따라 살아가는 자, 그 자가 진정한 예수님의 가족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는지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 삶이 천국으로까지 온전히 이어지게 하시고 정말 이 믿음의 공동체, 천국 공동체에서 전혀 탈락하지 아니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